안녕하세요. 한빛쌤입니다. 오늘은 큰 수의 곱셈을 편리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사용했던 곱셈 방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칠 곱하기 육십구를 할 때 처음에는 이제 칠 곱하기 구를 해서 육십삼을 적어주고 육은 십일 자리이기 때문에 위에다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팔 곱하기 구를 해서 칠십이와 육을 더한 칠십팔을 앞에다 이렇게 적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했었던 게 칠 곱하기 육을 한 사십이를 적어주고요. 또 사를 올리고 팔 곱하기 육, 사십팔에다가 사를 더해서 오십이를 적어준 다음에 이제 이 수를 더해가지고 육천삼이라고 답을 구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보다 조금 더 편리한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팔십칠 곱하기 육십구를 할 때 처음에 해야 될 게 먼저 위아래로 곱한 것을 그냥 밑에다가 적습니다. 그러면 칠, 구, 육십삼을 적고요. 그 다음에 팔, 육에 사십팔을 육십삼 앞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대각선, 대각선으로 곱한 것을 십일 자리에다가 적습니다. 팔, 구, 칠십이, 그리고 칠, 육에 사십이를 적고 이거, 이 수들을 모두 더하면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음, 똑같이 육천삼이 나옵니다. 어, 이 방법이 익숙해지시면 오류도 훨씬 적고요. 시간도 빠르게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뒤에 또 다른 문제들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구십구 곱하기 칠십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맨 처음에는 위아래끼리 곱한 것을 각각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밑에다 적으면 구십팔에 칠십이 그리고 구십칠에 육십삼을 칠십이 앞에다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될 게 얘네를 X자, X자로 곱해주신 것을 또 밑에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구십칠에 육십삼 그리고 구십팔에 칠십이를 적어주셔서 이것을 모두 더해주면은 이, 일, 칠, 칠천칠백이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이번엔 조금 간단한 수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일 곱하기 삼십사. 이십일 곱하기 삼십사도 똑같이 위아래, 위아래로 곱해준 것부터 적어주게 되는데, 맨 처음에 이제 일 곱하기 사를 하면은 그냥 사를 적지 마시고요. 영, 사. 십의 자리는 영이니까 영, 사를 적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 곱하기 삼을 해서 육을 적는데 영, 육을 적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뭐 그냥 육을 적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대각선 X자 모양으로 곱해준 것을 십의 자리에다가 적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 팔, 뭐 영, 팔 적으셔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삼, 일은 삼. 그리고 이것들을 다 더해주시면 네, 칠백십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방법으로 계산을 하면은 그 계산 실수도 확실히 많이 줄고요. 속도도 훨씬 더 빨라집니다. 이번엔 세자리수 곱하기 세자릿수를 해보겠습니다. 이 계산 방법은 세자리수 이상에서는 정말 정말 쓰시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시고 한번 잘 쓰시기 바랍니다. 네, 백삼십일 곱하기 칠백이십오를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해야 될 게 어쨌든 이게 앞에서 했었던 방법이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는 위아래로 곱한 것을 적어줍니다. 그래서 적게 되면은 일 곱하기 오는 영, 오라고 적어주시고요. 또 삼 곱하기 이도 똑같이 영, 육이라고 적고 그 다음에 일 곱하기 칠도 영, 칠. 근데 맨 앞자리 수기 때문에 그냥 칠이라고만 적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또 이번엔 대각선, 대각선으로 해주실 건데요. 어떻게 대각선이냐면 한 자리씩만 차이 나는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다 적어주시면 오, 삼, 십오, 그리고 이, 일은 이 이렇게 적어주시고요. 또 대각선 반대로도 가야 되죠. 반대로도 가야 되니까 이렇게 이 곱하기 일을 한 것도 적고 칠 곱하기 삼을 한 것도 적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일 한 거 뒷자리 수부터 당연히 뒤에다 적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일에서 그냥 이만 쓰면 안 되고 영, 이 쓰고요. 그 다음에 칠, 삼에 이십일 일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각선 한 번 더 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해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두 번 꺾인, 그러니까 더 꺾인 대각선이요. 오랑 일을 곱한 거, 그 다음에 또 칠이랑 일을 곱한 거, 즉 맨 뒤와 맨 앞자리 수를 곱한 것을 각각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랑 일을 곱해서 오를 쓰고요. 그 다음에 칠이랑 일을 곱해서 칠을 씁니다. 그 다음에 이 수를 모두 다 더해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는 그냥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칠, 그리고 다 더해주면 십구, 일 올라가고요. 일 올라가게 되고, 그래서 여기는 사, 마지막은 구. 즉 답은 구만 사천구백칠십오가 답입니다. 이 방법이 익숙해지면 정말 쉽기 때문에 계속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몇 문제 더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조금 더 큰 수로 곱셈을 해보겠습니다. 팔백칠십구 곱하기 칠백팔십팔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했었던 것과 마찬가지로 순서를 맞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위 아래끼리 이렇게 곱한 것을 밑에다 적어주겠습니다. 그러면 구십팔에 칠십이, 그리고 칠십팔에 오십육, 그리고 또 팔십칠에 오십육을 적고, 그 다음에는 대각선, 한 칸만 옆으로 가는 대각선으로 하면은 팔 곱하기 칠, 팔 곱하기 팔 한 거부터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팔, 칠에 오십육, 그 다음에 또 팔, 팔에 육십사. 이번엔 반대 대각선으로 가게 되면은 팔 곱하기 구를 한 거를 적고, 그 다음에 칠 곱하기 칠을 한 것을 또 밑에다 적어보겠습니다. 팔, 구, 칠십이, 그리고 칠, 칠에 사십구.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해야 될 거, 대각선으로 두 칸, 끝과 끝을 곱한 것을 적어보겠습니다. 그러면 팔, 팔에 육십사를 적고, 그 다음에 칠, 구, 육십삼을 적어서 계산을 한번 해주게 되면요. 이, 그리고 십오, 일이 올라가게 되고, 아, 숫자가 크네요. 팔, 십오, 이십, 이십육. 또 이가 여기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 십이, 십사, 십팔에다가 십사, 삼십이, 삼이 올라가게 되고 칠, 십삼, 십구, 일이 올라가게 돼서 육십구만 이천육백오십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답이 육십구만 이천육백오십이입니다. 그럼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부터 살펴보면은 십이 곱하기 삼십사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럼 처음에 해야 될 게 이제 위아래로 곱한 것을 적어주기. 그래서 이, 사, 팔만 적으면 안 되죠? 영, 팔을 적고요. 그 다음에 일, 삼, 삼을 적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대각선으로 곱한 것을 십의 자리에다가 적기. 그래서 사, 일은 사, 그 다음에 삼, 이, 육 적고 더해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답은 사백팔입니다. 세 자릿수 곱하기 세 자릿수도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삼 곱하기 사백오십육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세 자릿수도 똑같이 이제 맨 처음에는 위아래로 곱한 거 밑에다 적어주시면 됩니다. 삼, 육에 십팔, 오, 이, 십, 그 다음에 일, 사, 사 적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대각선 앞으로 한 칸씩만, 한 칸씩만 대각선 한 것을 십일 자리부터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이는 십이, 그 다음에 오, 일은 오, 또 적어주면 오, 삼, 십오, 사, 이, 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대각선 두 칸, 두 칸씩 한 것을 백의 자리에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 일은 육, 사, 삼, 십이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답을 한번 구해보면은 팔, 팔, 그 다음에 영, 일은 올라가겠죠? 일 여기다 올라가고, 어, 육, 오. 그래서 답은 오만 육천팔십팔이 나옵니다. 오늘 배운 곱셈 방법 연습하셔서 꼭 써보시고요. 네 자릿수, 다섯 자릿수에도 적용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큰 수를 곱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